폭식의 반딧불 클러스터 시스템으로 누적 10명의 적에게. 아, 그 scav한테 입혀도 되잖아.
네.
쿨 돌 때마다 써야겠다. 아, 안 해?
시멘 기획사로.
빨리 잡아줘. 죽였다.
여기서 형님. 아, 형님 사이가구나. 아야.
너도 빨리 방패 쓰고 임마. 무조건 끌어야 잡는다 이거. 아, 진짜 AR이었으면 다 뒤졌는데.
저기였다.
I'm pumped.
무명. 여기 있다. 여기도 있다. 3층 하나, 2층 코끼리 하나. 하나 모르겠다. 하나 무명인데. 무명이 3층이구나.
Move to this place.
무연도 저쪽에 있나 보네.
무명이 3층이네. 앞에 정면에. 가비.
까비. 끌어줘. 끌어줘. 울프도 있네.
아니, 저 고통받는데.
아, 쟤는 왜 안 해?
아, 연막샷 예사 안 되네.
<laughs>
언제 와?
쟤 안 해. <laughs> <laughs>
이제 개뜨디야 맞는데 왜 <laughs>
아니, 얘네들이 아무것도 안 하잖아. 쟤 뭐 하냐고.
왜 졸로 올라왔네 얘한테 맞아가지고.
그러니까 거기밖에 못 가잖아. 괜찮아. 거기서 해봐. 할 수 있어. 넌 끌 수 있어.
아 쉽다. 예. 또 지랄 또 지랄 또 지랄. 아 제발 형님들 왜 저한테만 그래요.
That's what I'm talking about.
여기
아, 저기 있네. 아, 뒤로 돌았다. 뒤로 돌았다. 뒤 잡자. 뒤 잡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앞, 앞. 여기 뒤에, 여기 뒤에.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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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달려봐. 왼쪽 가봐. 왼쪽 가봐.
Dragonflies on the way.
여기 있어, 있어, 있어.
From here.
아, 도망갔나? 아, 런 쳤나 보네. 아깝다. 일로 넘어갔어?
제
아, 뒤로 돌았는데. 아, 하나 완전 동떨어졌는데.
가는 길에 힐템이나 주워야겠다. 오히려 여기가 더 나을 수도.
응.
위에.
아, 진짜 AR이었으면 다 잡았는데. 씨. 모형 어디야? 맞추지도 못하나.
아 오른쪽 들어간다. 안 되겠다 이거. 못 참겠다. 열받네.
아, 열받는다, 진짜. 아, 쟤 때문에. 아.
This one packs a punch.
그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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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나이스.
열받게 하잖아. 열받게 하잖아. 열받게 하잖아. 응.
무명궁.
무명 어디야? 무명 어디야?
나도 왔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위에 있네, 위에.
여기까지 왔다.
The elevator in Zero Dam is negative. Find another way out.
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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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들어왔어요. 뒤 들어왔어. 나갔어, 나갔어.
뒤 왔다 나갔어?
네, 나갔어. 예, 글로 올 것 같은데. 들어왔다, 들어온 거 아니에요?
아직 안 들어왔어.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끌렸어, 끌렸어. <laughs> 여기 있다. 저 친구 버릴게요.
잡자, 가자, 가자.
Releasing dragonflies.
어디가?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보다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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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어딨어?
아, 안에 들어갔어, 안에 들어갔어. 혼자, 혼자. 아, 힘들다.
Nice, 깼다. 아, 진짜 힘들다.
아, 형님 깨지기 힘드네. 아, <laughs> 진짜.
<laughs> Nice.
맞았네, 진짜.
다 먹어.
아, 힘들었다. 내가 혼자 폭행당했네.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아, 이걸 왜 와? 힐템만 먹어야겠다.
간이주사기 2개 있다. 어우, 나도 너덜너덜해졌네, 이거.
탈출해야겠다. 근데 이 상태로 게임 못해. 애들이 대식이라서. <laughs> 애들이 약간 틸빵이스 아니다.
그러니까.
이걸 내려와주네. 오!
뭐노?
한 명 있어. 한 팀. 아까 걔네들 팀인가 봐. 들어가야지.
자꾸 죽자.
자식들 안 되겠어. 이거 안 봐주긴 해. 또 꺼내.
어씨, 도트가 없어.
원래 또 꺼내.
씨, 잠깐만.
도트?
네, 여기 있어. 어, 이거 못 끼네? 차라리 리탄을 껴야겠다.
셰퍼드.
끌어줘. 끌어줘.
아, 저 방패병 계속 위에 있냐, 쟤는? 어디 갔지? 셰퍼드 공소리 났는데, 셰퍼드 그거 산, 여기 밖에 있네. 여기 있다, 여기.
Dragonfly 3. Dragonflies hit their mark.
맞았다.
밀게 그냥. 친구 돌고 있나? 돌고 있네. 여기 개구멍 밑에 있어요. 개구멍.
오케이. 맞췄어. 저기 뒤에 있다. 여기 뒤에. 여기 뒤, 여기 뒤.
This way.
<laughs> 개쫄았죠 지금? 여기 있어요.
응.
Let's get a jolt in our veins.
그렇죠. 아, 그렇. 아, 그렇는데 시체가 끌고 왔네.
<laughs> 아, 끌었어?
<laughs> 시체가 끌렸어.
<laughs> 아, 재밌네. 게임 재밌어.
아예 랭크 했으면 개재밌었을 것 같은데.
진짜 꿀잼이었다, 이거.
이만한 계속 누워있네. 아, 좀 정신을 못 차리네.
이렇게 하니까 용숨탄 좋노? 버블 이거 하나 가져가.
<laughs>
이거 하나 가져가.
오케이.
<laughs> 아까는 용숨탄 안 잡혔는데 잘 잡히는데?
<laughs>
용수탄 좋네? <laughs> 아, 개웃기네.
정신을 못 차리네. 정신을.
어딨노, 이 자식, 이거. 왜 안 맞아? 아이씨. 암살 없나, 암살?
어, 뭐야? 풀렸어.
뭐야? <laughs>
<laughs> 풀렸어. 아!
아따, 팀 살려주기 힘드네.